북구의 이상헌 의원이 오늘 더불어민주당을 탈당하고 무소속으로 출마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민주당이 범야권 후보로 진보당의 윤종오 후보를 야권 단일 후보로 결정한 데 대한 센 반발입니다.
네, 이렇게 되면 앞서 국민의힘 박대동 의원이 당내 경선에서 공천이 확정됐기 때문에 북구 선거는 삼 파전이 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전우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울산 북구 총선이 삼자 구도로 가닥이 잡혀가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범야권 북구 후보로 진보당의 윤종오 후보를 결정한 데 반발해온 이상헌 의원이 마침내 탈당, 무소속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당내 경선조차 없이 컷오프된 자신의 현실을 놓고 잘못된 정책이며 민주주의의 후퇴라고 규정하고 잘못된 정책과 방향을 바로잡기 위해 나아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총선과 대선 승리로 고군분투하며 지켜온 우리 울산 민주당의 가슴에도 커다란 상처를 남겨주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오늘 우리 북구의 발전, 우리 지역사회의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무소속 출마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이 의원과 함께 민주당 소속 다섯 명의 지방의원들도 동반 탈당하면서 진보 일 번지 북구의 범야권 단일화 카드는 사실상 무산 위기에 놓였습니다. 이상헌 의원은 진보당 윤종오 후보에게 지금이라도 당대당 경선에 임할 것을 촉구하면서 야권 단일화 여지는 남겨놨습니다. 하지만 이에 앞선 지난달 이십구일 진보당 윤종오 후보는 민주개혁 진보 단일 후보로 총선에서 반드시 승리하겠다며 사실상 민주당과의 경선 불가 입장을 분명히 한 상태입니다. 이런 가운데 국민의힘 울산 북구 여론조사 경선 결과 박대동 전 의원이 공천 확정됐습니다. 전 예금보험공사 사장을 거쳐 제십구 대 총선에서 초선에 오른 이후 팔 년간의 긴 공백 끝에 다시 재선을 위한 본선 무대에 오르게 됐습니다. 박 전 의원은 야권 단일화 가능성을 열어놓고 선거전에 임하겠다는 각오입니다.
어떤 경우에도 일 대일 구도를 어, 예상하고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과거 일 대일 구도에서 김창현 후보한테 제가 오십이 대 사십팔로 이긴 전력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반드시 필승할 거라고 확신합니다.
울산 북구 총선이 삼 파전으로 가닥이 잡혀가고 있는 가운데 여전히 야권 단일화 불신은 북구 총선의 최대 변수로 작용할 가능성이 적지 않아 보입니다. jcn 뉴스 전우수입니다.